원장님, 지난 시간엔 신경 차단 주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아, 네네.
초음파를 보면서 주사를 놓게 되면 정확한 타겟팅 외에 장점이 있을까 좀 궁금합니다.
초음파 장점은 엑스레이만 봤을 때는 저희가 뼈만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초음파는 하는 사람 능력에 따라서 근육이나 힘줄, 인대 이런 데가 손상이 돼 있거나 이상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고, 신경도 좀 더 눈으로 찾아서 주사를 놓을 수가 있으니까 그런 장점이 좀 있습니다.
아, 이게 그러면 병변 부위에 따라서 좀 기술적으로 다르다.
뭐 저 같은 경우는 척추 같은 경우는 C-arm을 보고 신경 차단술을 많이 하는데, 아무래도 손목이나 요런 데 인대나 뭐 팔꿈치 요런 쪽은 초음파를 보고 하는 경우가 많고, 무릎에 물 차 있는 걸 빼거나 아니면은 아킬레스건이나 햄스트링 근육 쪽이 뭐 찢어지거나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때 이제 확인하고 주사할 때 좀 초음파를 많이 쓰죠.
알겠습니다. 그럼 이런 질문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사용되는 약물이 어떻게 될까요?
거의 신경차단술이랑 비슷한데, 흔히 얘기하는 생리식염수, 그 다음에 마취약, 그 다음에 염증 치료약, 아니면은 좀 눌러붙은 거 뜯어주는 약물도 있거든요. 그런 거 이제 섞어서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이것도 환자에 따라서 배합이 달라진다?
그럴 수도 있죠. <laughs> 환자분 상태에 따라서 다 다른 거니까.
네. C-arm을 통해서 저희가 신경 차단 주사 맞을 때와 초음파 유도 주사 할 때 주사 바늘 크기 차이도 있을까요?
거의 없다고 보면 되고, 초음파로 척추 주사도 다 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안 하는 이유가 나라에서 돈을 안 줘서 보험이 안 돼서. <laughs> 이게 척추 주사도 여기 목이든 허리든 다 그거 초음파 보고 원래 할 수는 있어요.
<laughs> 그러시구나.
근데 그러면 이게 돈을 안 줘서 어쩔 수가 없이 시험 보고 하는 겁니다.
아, 환자분들 자부담금이 늘어나는구나.
아, 뭐 그런 것도 있고 환자분이 아실 필요는 없고.
은근슬쩍 고충을 말씀하신 걸로 그냥 마무리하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주사니까 아프진 않을까요?
제가 무조건 아프다 하는 데가 있어요. 그거는 어디냐면 손바닥, 발바닥. 거기는 피부가 두꺼우니까 저도 맞아봤을 때 너무 아팠거든요.
아,
거기는 제가 미리 다 얘기하고 아플 수 있다 하고 얘기를 하는데, 나머지 부위는 그렇게까지 아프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제 주사를 너무 무서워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는 건데, 주사 바늘이 아파도 아, 내가 너무 아프면 맞을 수밖에 없는 거다.
아, 진짜 제대로 아파봐야.
아, 네네. 만약에 어떤 병원 가시면 진료는 정형외과나 신경외과 원장님이 보시는데 주사는 마취과 의사가 놓는 데가 아마 많을 거거든요. 주사는 거의 마취통증의학과 의사들이 그래도 잘 놓는 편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주사에는 스페셜리스트니까 통증이 있으신데 수술은 죽어도 싫다. 마취통증의학과 가셔라. 이렇게 결론 내릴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또 이렇게 간단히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